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스테이로 인사드리는 멜론머스크입니다. 첫 번째 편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듯 본편으로 다루기에는 애매한 여러 체험기나 기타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이 스테이 코너로 간단하게 소개해드릴 텐데요. 본편 중간중간 쉬어가는 느낌으로 가볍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 스테이, 현대의 신형 전기 화물차 ST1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송도 국제도시에서 열린 신차 발표회에 다녀왔는데요. 앞서 포터 후속이라는 소문으로 더 익숙했던 모델이죠. 포터를 단종시키고 아예 그 자리를 대체하는 예토전생한 리베로가 아닐까 다들 예상했었는데 난데없이 포터와 봉고에 LPG 터보 powertrain을 달더니 생명 연장을 시켜놨죠. ST1은 기존 포터, 봉고와 다른 확장성으로 새로운 분야를 공략하면서 상용시장 파이 자체를 넓힌다는 계획으로 출시되는 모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기존 1톤 트럭들을 단종하는 일은 당분간은 없다고 하네요. 먼저 화물탑을 갖춘 카고, 냉동차를 우선적으로 출시했고 뒤이어 섀시캡 모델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내 일을 바꾸는 <laughs> 어딘가 낯이 익은 모습에 분명한 이름 하나가 머릿속에 떠오르지만 정식 차명은 ST1. ST를 스타리아에서 가져온 줄 알았는데 서비스 타입의 앞글자라고 합니다. 뒤에 숫자가 붙어있듯이 앞으로 ST2, ST3로 라인업이 확장되는 모양이네요. 로보캅으로 부활한 알렉스 머피를 마주했을 때 동료들의 마음이 이랬을까요? 먼저 모습을 드러낸 건 뼈다귀만 있는 섀시캡 모델. 섀시캡은 말 그대로 적재함 없이 섀시, 즉 뼈대와 캐빈만으로 구성된 차량으로 목적에 맞는 다양한 구조물을 뒤쪽에 탑재할 수 있는 특장 전용 모델입니다. 어차피 떼버릴 짐칸을 굳이 돈 내고 살 필요는 없으니 아예 제외하고 판매하는 것이죠. 종종 도로 위에서 짐칸 없이 달리는 트럭들을 보신 기억이 있을 거예요. 마치 스타리아의 앞부분만 뚝 잘라놓은 듯한 모습. 국내에서는 다소 생소하지만 cab over 타입의 소형 상용차를 더 이상 쓰지 않는 유럽에서는 흔한 방식입니다. 하나의 모델을 밴부터 화물차, 특장차까지 다양한 형태로 개발해 판매하고 있어요. 유럽의 상용차 분류 기준 중 light commercial vehicle, 즉 LCV에 해당하는 현대의 미니버스 쏠라티도 국내에서는 밴 모델만 판매하지만 수출 사양에서는 이 섀시캡 모델이 있죠. 뒤이어 내장탑을 갖춘 카고 모델이 등장, 기능 시연이 이어졌습니다. 눈에 띄는 부분은 낮은 지상고인데요. 강철 프레임 위에 적재함과 캐빈을 얹는 기존 1톤 트럭들과 달리 ST1은 태생부터 저상으로 설계되어 차량 전고에 비해 많은 짐을 적재할 수 있고 사람이 드나들기에도 용이한 것이 장점입니다. 픽업 트럭처럼 rear wheelhouse 부분이 어쩔 수 없이 툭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약간의 공간 손해가 발생하는 게 아쉽긴 하지만요.
특히 일부 아파트 지하주차장에 기존 고상탑차가 진입하지 못하면서 사회적 문제로 번지는 경우가 있었죠. 짐칸의 윗부분을 싹둑 자른 저상탑차를 울며 겨자 먹기로 도입했지만 아무래도 적재량은 물론 짐을 넣고 빼는 데 있어 불편이 따르다 보니 소비자들이나 물류, 배송업계의 비용만 가중되는 어느 누구 하나 만족스럽지 않은 결과만 나왔습니다. 그런 점에서 ST1은 좋은 대안 중 하나가 될 것 같아요. 가장 특징적인 것은 ST1의 powertrain입니다. 스타리아를 잘라 만든 것 같은 생김새와는 다르게 정작 스타리아에도 없는 순수 전기차 사양만 제공됩니다. 포터보다 강력한 160kW급 구동모터와 76kWh 배터리를 탑재, 카고 모델 기준 317km, 기존 전기 1톤 트럭 대비 약 1.5배에 가까운 주행 가능 거리를 확보하면서 전기 트럭의 가장 큰 약점이었던 장거리 이동 및 충전 스트레스로부터 어느 정도 벗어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전기차의 절대적인 숫자가 늘어나면서 승용 전기차와의 충전기 쟁탈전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최근에는 그만큼 빠른 충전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위안을 삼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저희 집 근처에도 얼마 전에 200kW급 급속 충전기가 생겨서 이용해봤는데 이 정도만 해도 충전 속도가 엄청나더라고요. 여담으로 보통 이런 신차 발표회 같은 행사에는 어떤 직급의 분들이 발표자로 나오느냐에 따라 회사가 그 모델에 대해 거는 기대감을 대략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포인트를 눈여겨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거예요. 2부 행사에서는 이 ST1을 활용한 다양한 샘플들을 전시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앞에서 봤던 섀시캡과 카고 모델은 물론 이렇게 어린 친구들 눈 뒤집힐 만한 헬로카봇 에디션도 준비되어 있었어요. 경찰 지휘차는 생김새가 로보캅에 나올 듯 사이버틱한 게 최근에 많이 보이는 소나타 디엣지 경찰차와 조화롭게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들고, 특히 앰뷸런스는 운행 중에 각종 전자기기를 활용해야 하는 만큼 기존 스타리아 구급차보다는 확실히 ST1이 활용도가 높아 보입니다. 실내는 스타리아와 비슷하면서도 좀 더 상용차에 맞게 구성됐습니다. 높은 시트 포지션과 큼직한 창문으로 시야가 쾌적한 것, 곳곳에 실용적인 수납 공간은 그대로였고 실내에서 가정용 전자기기를 쓸 수 있는 V2L이 추가됐어요. 머리 공간 위에 추가로 마련된 수납함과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는 스타리아에도 없는 사양이죠. 아무래도 뒤쪽에 탑으로 막혀있는 게 기본이다 보니 룸미러 자리가 텅 비어있는데요. 고화질 후방 카메라로 뒤쪽을 확인할 수는 있지만 기존 룸미러 자리에 상시 후방 디스플레이를 하나 마련해주는 것도 좋았을 것 같습니다. 센터 모니터는 아무래도 내비게이션이나 기타 다른 화면을 띄워놓을 일이 많으니까요. 차량용 안드로이드 OS를 기반으로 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터치스크린의 반응도 빠릿빠릿하고 특이하게 내비게이션도 T맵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보조 기능까지는 안 들어간 모양이에요.
또 기존에는 차량 관리나 운행에 관한 데이터, 냉동 차량의 온도 관리 등을 각각 별도의 기기를 설치해 확인해야 했지만 차량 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출력 및 조작, 전송까지 할 수 있게 했습니다. 더 나아가 데이터 오픈 API를 도입, 아예 비즈니스에 맞게 차량의 기능을 연동한 별도 앱을 자체 개발해 탑재할 수 있다고도 하네요. 이 밖에 surround view 모니터, 운전석 통풍 시트, 이중접합 차음유리와 타지 않고도 차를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원격 주차 보조 기능까지 가격을 우선하는 상용차라는 이유만으로 승용차의 편의사양을 누리지 못하거나 선택지조차 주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런 부분은 환영할 만합니다. 후방감지 센서가 탑 상단에도 있어서 후진하다 센서 등 깨먹거나 탑 부술 일이 없는 것도 좋고요. 준비된 샘플 모델을 쭉 둘러보니 기존에는 없거나 시도하기 어려웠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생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별도의 발전기나 파워 뱅크 없이도 웬만한 전자제품을 마음껏 쓸 수 있는 이 V2L 기능 하나만으로도 확장성이 엄청나게 올라간 느낌이에요. 언제 어디서든 장비에 쓸 배터리를 충전해야 하는 영화나 방송 같은 업계에서도 눈독 들일 것 같네요. 약점은 가격입니다. 다행히 상용 전기차에 주어지는 보조금을 전부 활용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6천만 원에 육박하는 시작 가격은 좀 부담스럽게 다가오긴 하죠. 기존 포터와 봉고 전기차와 비교해도 확실히 비싼 금액이니까요. 그래도 늘어난 배터리 용량과 기본 탑재된 각종 안전 및 편의사양을 생각하면 왠지 그 격차가 마냥 크게만은 느껴지진 않는데 냉혹한 비즈니스 시장에서 그 이상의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겠네요. 무엇보다 기존 포터와 봉고의 가장 큰 한계점인 충돌 안전성을 보완했다는 점, 그 하나만으로도 참 반갑게 느껴지는 모델입니다. 단순히 보닛이 툭 튀어나와 있는 것뿐만 아니라 자동 긴급제동이나 차로 이탈 방지 같은 능동형 안전장치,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같은 주행 보조 장치까지 탑재되면서 기사님들의 안전 및 주행 편의성이 크게 높아졌다는 점도 참 의미 있죠. 지금도 대한민국 물류의 모세혈관으로 오랫동안 활약하고 있는 포터와 봉고의 위대함을 부정하고 싶진 않습니다만 오래전 안전과 생명을 희생해 성장에만 몰두하던 구시대의 산물은 이제는 버릴 필요가 있으니까요. 포터와 봉고도 하루빨리 안전성이 강화된 모델로 대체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ST1도 얼른 우리 일상에서 만나보고 싶네요.